얘들아 얘들아! 이 학년 팔 반에 전학생이 왔대. 뭐 앞머리 왜? 십 년은 젊어 보이네? 오바 쳐서? 아, 뭐 딱히 고등학생처럼 보이고 싶어서 자른 건 아니지만 뭐 그래 보인다니까 그런가 보네요. 아, 무슨 앞머리 잘랐다고 고딩이 되나요? 교복 한번 입고 와볼까요? 얘들아 얘들아! 이 학년 팔 반에 전학생이 왔대. 그게 나야. 나 이 학년 팔 반이야. 너네 몇 학년 몇 반이야? 아, 우리 학교 교복 아닌데. 제가 돈 주고 산 건데요. 나 한번 방송에서 입고 싶어서 사왔어. 점심 메뉴 추천이란 뜻이잖아, 전매추는. 근데 무슨 고등학생이 그런 말을 써? 고딩이 이런 머리 하면 생 양아치라고? 야, 유월 시작했는데 유월 친구비 안 들어온다? 학교 편하게 다니기 싫나봐? 월급날은 십 일이야? 아, 오케이. 고등학교 이 학년이면 어느 대학 가고 싶냐고? 스카이까지는 아니어도 인서울은 해야겠죠? 고삼. 아니, 우리나라에 이렇게 대학이 많았어? 야, 너 나 왜 쳐다봐? 너 왜 쳐다보냐고. 아, 그니까 엄마 연기 좀 하자. 너 지금 나한테 말 건 거야? 브리티시 좋대요. 나는 또 나한테 번호 달라는 줄 알았네. 아, 진짜 뭐야. 일부러 번호 딸 거면서 일부러 저렇게 말 거는 거 봐. 아, 그 번호는 좀 곤란하고 인스타 아이디 찍어드릴게요. 인스타 팔로워 천 명은 넘으시겠죠? 아, 인스타 필터로 셀카 찍어야겠다. 아, 이거 보정하기 전에 보여주는 거 아닌데. 요즘 인스타 필터 막 이런 거 알죠? 얼굴에 팩한 것 같은 그런 필터. 그거 안 하면 요즘 아싸잖아, 아싸. 똑같은 저 고딩 때 쓰던 말이고요. 아, 나 지금 고딩이지? 응. 헷갈린다고요? 헷갈릴 게 뭐가 있지? 지금 고딩인데? 아, 나 근데 이거 급하게 입는다고 이거 택도 못 뗐어. 너 교복 어디 거야? 나는 아이비클럽에서 샀는데. 들어가지고 그냥 십 년 전으로 돌렸습니다. 지금은 응답하라 이천십일. 껌 좀 씹은 언니 같다고? 일로 와봐. 너 내가 좀 막 쉬워 보인다는 그런 뜻이야? 아니, 같은 반이면은 다 친구인 줄 아나 봐. 적어도 인스타 팔로우 천 명은 돼야지. 아니, 아, 십 년 전, 십 년 전. 적어도 싸이월드 투데이 백 명은 넘어야지 내가 너랑 진짜 친구 이웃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. 이웃 맞나? 사촌인가? 아, 일촌이었다, 일촌. 삐삐요? 티비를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? 무슨 뭐 박물관에 다녀왔어? 우리 학교는 야자 같은 거 없고 지각한 애들은 남아서 강제 야자 하는 거 있었어. 나 저번에 지각 한 번 했다가 <laughs> 야자실 끌려가가지고 거기서 계속 잤잖아. 숙식 먹자마자 야자실 가가지고 잠 못 잤잖아. 집에 와서? 집에 와서 뭐 네이트온 들어가거나 싸이월드 들어가서 네이버 웹툰 보고. 나 그때 에어 아이팟, 아이팟 있었어. 동글동글하고 이거 홈 버튼 있고.
아, 이 감성. 아니, 오빠가 이거 썼었는데 내가 이거 핸드폰에 없어서 내가 이거 나 달라 그랬는데 나 그거 여자친구 줬는데? 아니, 그 뭐 몇 달 만난 그 여자친구가 중요해. 십몇 년 같이 산 내가 중요해! 막 이러면서 막 땡깡 부렸거든요? 꺼져! 막 이러더니 헤어지니까 가 찾아서 나 주더라. 그냥 줬다고 뭐 달라고 어떻게 하냐고. 근데 헤어지니까 받은 것도 이제 생각하니까 웃기네. 나도 어렸을 때 스물여덟 살이면 겁나 어른이고 늙은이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어른도 아니고 늙은이도 아니고. 나는 그래도 이렇게 초딩 같은 케이스 쓰고 계속 다닐 거야. 이렇게 애 같은 앞머리도 계속 하고 다닐 거고.